한 거예요.
아, 주차한 거야?
주차한 거예요.
대단한 사람이었어.
지린다.
<laughs> 뭐 하세요? <laughs> 그거 소리 나는 걸 다 찾네. 뭐야 그게? 파워레인저야?
아, 우리 승주 강아지 이리 온.
어? 이거는 좀 쓸만해 보이네.
뭐 했을 건데?
일어나! <laughs> 일어나!
내가 너한테 더 많이 쓸 것 같은데, 그럴 거면.
돈 세는 기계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돈 많지.
돈 세는 기계.
우리 돈 쏘는 기계도 있는데 돈 세는 기계도 필요하긴 해.
아, 그렇지.
아, 이걸 쏴서 여기다 쏴서 이제 얘가 쓰는 거야.
<laughs> 그렇지, 집어넣는. <laughs>
오, 여기다.
아, 음반 여기 있네. 아, 근데 조금
예. 이거
이게 뭐야? 카네이션이야?
기적이요.
진짜 아.
기저귀.
놀리냐? 야. 이제 내가 여기 문화 모른다고 너무 놀려대는데?
그쵸. 저는 근데
가스펠로우가 지켜야 하는 가치가 뭐가 있을까요?
자, 무슨 답변이 왔나요?
믿음, 소망, 사랑.
아, 믿음 소망.
그리고 상훈이 형, 정직, 정직, 솔직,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laughs> 진지하네요.
그러니까 연남이 형, 가스펠로, 길 로자, 길, 복음의 길.
답인 가스펠로 길로. 오, 맞습니다.
이게 근데 뭘 세는 거지?
너무 귀엽다. 뭐야? 뭐 집어넣는 거야?
<laughs> 아, 이거 진짜 귀엽지 않냐?
<laughs> 뭐죠? 귀엽다, 귀엽다.
나 잠만보 개 좋아하거든?
잠만보. 뮤 이쁘다.
나 포켓몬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그 잠만보거든. 걔한테 있다? 걔 맨날 그거 배경으로.
<laughs> 이거 너구리 그거 아니야? RTA.
아니, 입어보라고요? 작아요? 100. 사이즈가 몇인데요?
근데 딱 봐도 작아 보이는데? 초등학생.
5면은 여자 거 아니에요, 이거?
셀카를
아니요, 다이소에서 샀던 거예요,
저기서 바로 셀카로 바꿀 수 있지 않아?
사진 찍히는 거야?
아, 없네. 그 카메라가.
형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없어, 이렇게.
뭐라고요?
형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요? 얼마 주실 건데요?
11,000원.
1,000원.
<laughs> 진짜 이 사람들이
사줘도 2,000원.
살 수 있겠다.
우리 대표님이에요. 이 친구가 능력은 없어도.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다 됐죠.
보이나?
응.
키가 요
온라인. 와.
왜 알아?
귀여워. 형구리. 형구리.
딴. 그래, 이거 진짜 귀엽다. 머리맡에 이거 하나 사두고 싶다.
이상해 씨. 이상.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애들이 보는데.
<laughs>
<laughs> 이거 포켓몬 좋아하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응?
아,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사줘.
야, 우리 이거 너무 너무 많은 걸 만드네. 가서 손 소독해야겠다.
아, 손 소독해야 돼. 100% 해야 돼.
아, 이거 귀엽다. 잠만보.
잠만보.
잠만보 진짜 좋아해.
뭐죠 그 웃음은? 좀 사악한데요? <laughs>
가족 사진이에요, 저희 집. <laughs> 저희 할머니고, 저희 할아버지.
아 예. 아 예.
뒤에 이제 할아버지, 네, 할아버지 고모 할머니라고 하죠.
누나들. 네, 큰. <laughs> 아 이거는.
오, 이건
아 이거는 옛날 모니터에 그렇지 못한 스티커인데. <laughs> 그렇지 못한 스티커인데.
이게 바로
그렇지 못한 스티커?
오, S보드.
야, 나 S보드 개잘 타.
나 개못타.
사봐도 돼요?
아, 내 보드 중국에다 버리고 왔어.
위험해요, 위험해.
나 스케이트보드 있었거든. 내가 진짜 내 온 정성을 가지고 가꾼 게 있었는데 부모님이 갖다 버렸어, 나 입학할 때.
스케이트보드 위험해요, 위험해.
우와, 제이파.
제-입학?
<laughs> 제이팍.
제-입학이야? 아니면 제-입학이야?
그니까 나도 몰라. 난 제이팍이라 들었어.
제이파.
왜 그렇지 못한 태도.
오,
우리 너무 싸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좀 미안해지는데.
그니까 안 살 거야.
근데 뭘 어떻게 해.
안 살.
제가 나한테 발 사이즈 몇이라 해서 내가 245라고 했다? 자기는 225래.
어.
내가 2cm 차이 안 했더니 아니야! 그래서 아, 내가 계산을 잘못한 건가 싶어가지고 계속 생각해봤다? 근데 2cm 차이가 맞아. 2cm 차이 맞잖아. 아니야! 여기 그게 어떻게 2cm 차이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오,
어?
야, 40 빼기 20 하면 20이니까 2cm 아니야? 했더니 맞네. 하면서 막 구석에 혼자 막 이러고 있더라고.
바보.
하여간.
원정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어.
이렇게 우리 컴캐요. 커뮤니케이션 학부의 대표님이 커뮤니케이션을 이렇게 못해서. 아야. 아야. 변신 로봇 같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원래 뭐였는데? I don't know.
<laughs>
어, 오, 그리고
음.
아 이게 이제
아, 코브라로 변신했네.
이게
근데 또 우리한테 얼마 안 샀대.
근데 이거를 이제 다시 뭘 해야 되는 거지?
포기. 아야. 아유, 드디어.
비 오나?
아직
<laughs> 어, 비 오는 것 같은데요?
저쪽에는 오고 있어 이미.
아, 그래요? 오, 비 냄새.
I can smell the rain coming.
이 아이비스 아이비.
이렇게 입꼬리 하네.
아, 진짜. 그만 찍어!
아야. 그러면 육거리 쪽으로 가는 거야? 아니면 그 전에 뭐 어디 들렸다 가는 거야?
미용 재료를 먼저 사고 그 첫 번째 주소.
그건 어딘데요?
브이로그도 짜야 되는 거야?
콘티가 어떻게 되는데요?
아니, 이어지지가 않아.
맞아요. 기서결, 기승전결.
우리가 왜 나와 있고.
지금 다시
그냥 귀, 전,
그냥 전결.
그치.
전, 전, 전.
그치, 그치, 그치.
전전.
그냥 전결.
우리가 뭘 했는지 설명을 하는 거야, 브리핑. 우리가 1번.
아니죠.
포항.
그거는 이제 그 뭐냐, 그 풍경이나 비 오는 거 그런 거 찍으면서 이제 자막으로 거기 아래 다 이렇게 뭐 뭐 있어서 이렇게 갔어요.
자막으로.
이렇게 해서 다 이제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러면서 아,
그 자막이 힘들잖아.
그걸로 나갈 수 있냐?
그 자막을 힘들잖아.
자, 투어를 시작해볼까요?
오, 농협은행이 있네요. 네, 근데 금주라고 해요.
아! 아니, 내 이름이 하은이잖아? 하나님 은혜잖아?
네.
근데 우리 엄마가 이름을 친근하게 바꿔서 부르는 걸 좋아해.
아, 어.
그래서 그냥 하은이니까 하나님을 주로 바꾸고 하은에서 은을 금으로 바꿨는데 그렇게 하면 죽음이라 바꿔서 금주라고 해.
아, 금으로. 다 복잡하네요.
어, 복잡해. 그리고 학교에서 나랑 친한 애들이랑 다 금주라고 불러.
금주.
우리 학교에 하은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그래서 얘를 하은보다 금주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
금주.
그러니까. 내가 친구한테 얘기할 때 금주랑 하은이랑 같이 있었어? 같은 사람이야.
<laughs>
<laughs>
썰 풀면 이제 금주 말했다가 하은이 등 맞았다가 이러면, 아 그러면은 금주 씨랑 하은 씨랑 너랑 있던 거야?
그러니까. 아, <laughs> 두 개의 자.
<laughs> 두 개의 자.
네?
Go to wine. 신호등 왜 저렇게 따구로 생겼어?
근데 <laughs> 신호등이 매우 독특하고.
뭐야? 왜 저따구로 생겼어?
지금 옷에 딱이지 않아?
오,
지금 옷이 너무 잘 어울려.
아, 나? 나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렇다고 해줘.
맞아요. 아니, 저 아까 그냥 누나 쓰고 온 줄 알았어요.
아, 이거?
네, 헷갈렸어.
아야.
됐다.
언제나.